여기는 잠실역 삼 번 출구 트레비분수. 여기는 삼 번 출구, 잠실역 삼 번 출구. 사적 백일 호 삼전도비 치욕의 역사. 여기는 역사상 가장 수치스러운 청나라 황제의 공적비 삼전도비입니다. 좌대가 바뀐 삼전도비, 민족의 수치 비극의 역사. 남한산성을 취재하던 중에 삼전도를 한강변에 가서 찾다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는 잠실. 청태종은 병자호란을 일으켰고 인조는 남한산성으로 피신해서 버티고 있다가 삼전도로 나와 신하가 도는 의례를 거행했다. 치욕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다. 거북 모양의 받침돌 위로 몸돌을 세우고 그 위에 머릿돌을 용 모양으로 장식했다. 청태종 공덕을 칭송하는 내용을 만주 문자와 몽골 문자로 새겼고 뒷면에는 한자로 새겨놓았다. 작은 크기의 받침돌이 하나 있는데 이는 큰 비석을 세우라는 청의 요구 때문에 버려진 것으로 추정된다. 고종 삼십이 년에 땅속에 묻혔으나 천구백십칠 년에 일제의 조선총독부가 다시 세웠고 천구백오십육 년 문교부 주도로 다시 땅속에 묻히는 등의 역사가 있었다. 홍수로 비석의 모습이 드러나면서 자리를 옮겨 다시 세웠고 천구백육십삼 년 사적으로 지정되면서 문화재 유상을 갖추게 되었다.
이천십 년에 지금의 자리로 옮기고 보각을 설치했다. 여기는 삼전도 비에서 김봉곤이었다.
한강변 나루터 인근에 세워졌으나 치욕의 역사물이란 이유로 수난과 수차례의 이설을 거듭해왔다. 송파대로 확장 시 석촌동 이백팔십구 다시 삼 주택가 공원에 세워져 있던 비를 원래 위치를 고정하고 문화재 경관 심의를 거쳐 잠실동 사십칠 위치로 이전 설치하게 되었다. 여기는 삼전도 비 송파보입니다.
수변입니다.